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일요일이네요. 제가 어제 영상을 또 결방을 했습니다. 아, 정말 감기 너무너무 독해요. 제가 이렇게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어, 뭐 진짜 코로나 있을 때도 쉬지 않고 했었는데 아주 요번에는 너무너무 독하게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또 못 올려서 징검다리로 지금 올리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이제는 좀 괜찮아지겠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또 열심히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어, 제가 아직 덜 회복된 상태에서 지금도 손하고 다리가 달달달달 떨리고 있어요. 떨려서 그냥 오늘은 우리 란다 자리를 아주 싸게 그냥 있는 아이들 모아 모아서 다른 거 세팅할 그 저기가 기운이 없어요. 그래서 보이는 란다 자리 아이들 모아 모아서 오늘 아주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 란다 자리 요럴 때 꼭 챙겨 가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란다 자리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란다 자리입니다. 예, 보이시죠? 요 작은 아이가 이만 육천 원이고, 나 요런 아이들은 삼만 원인 거 아시죠? 요 아이는 네, 요것도 이만 육천 원, 또 요 아이도 이만 육천 원. 요렇게 세 개가 아마 이만 육천 원이고, 요런 거는 이제 삼만 원씩이에요. 근데 오늘 그럼 얼마 가죠? 이것만 해도 돈이 꽤 많이 나가죠. 근데 그냥 오늘 모아 모았어요. 요렇게 짝꿍들 요렇게 모아서 쭉 여섯 개입니다. 얼마에 가요? 십만 원에 갈 거예요. 요 구성은 딱 한 세트씩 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어, 보시는 분 얼른 찜하세요. 예, 여기 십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사이즈는 한번 다 봐야 되겠죠? 요거 십일, 요건 큰 아이예요. 좀 크고, 요것도 뭐 십 점 삼 정도. 요렇게 귀여운 아가, 예, 십일 센티미터. 여기도 아이고, 요거는 또 입구가 꽤 넓죠. 이만 육천 원 돼 있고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만 육천 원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높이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예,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아롱이 다롱이에요. 요거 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엄청나게 싼 가격. 우리 한번 계산이라도 한번 해볼까? 얼마에 가냐? 네, 네, 이만 육천 원짜리, 예, 곱하기 셋 하면 칠만 팔천 원에, 네, 세 개 구만 원이에요. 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십육만 팔천 원인데 요건 구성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예, 원가도 더 싸게 가는 것 같습니다. 토탈 요거 여섯 개 십만 원 보내드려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요거 색상 요런 색상이고, 네, 요렇습니다. 요 아이고 요 안에 가격 삼만 원 돼 있어요. 요거는 있었 조금 묵었죠? 저한테 좀 있었던 아이들이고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십에서 살짝 넘습니다. 요 아이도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가 제일 날씬해 보이죠? 날씬한 아이도 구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납니다. 두루두루 두루두루 다섯 개예요. 두루두루 다섯 개, 다섯 개 이 번입니다. 요 아이도 십만 원 보내드려요. 삼, 삼 번이에요. 우리 오늘 란다자리 품격 있는 떨이입니다. 품격 있는 떨이. 예, 란다자리 삼 번이에요. 색상 아주 다양하게 쫙 다 있습니다. 요것도 다섯 개, 다섯 개 십만 원. 예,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것도 십일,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입구입니다. 필요하신 거 요런 거 용도에 따라서 크기가 다르더라도 다 쓰임새는 있지요. 네, 십 점 칠 센티미터 빨간색. 요건 또 분홍색에 십 센티미터. 여기도 요렇게 돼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네, 십 센티미터 넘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여기도 구 점 오가 안 되고 요건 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요렇게 보시다시피 여기는 아롱이 다롱이 다 모아 모아 봤습니다. 가격은 다 아시죠? 기본이 삼만 원이라는 거. 네, 요렇게 삼 번도 다섯 개, 다섯 개에 십만 원 보내드려요. 사 번입니다. 연보라색이에요. 연보라색이고 요렇게 오늘 구성하는 아이는 오늘만 해당되는 아이들이에요. 오늘만. 예, 그래서 모아 모아서 받고, 여긴 또 요는 연보라색입니다. 얼마인지 아시죠? 삼만 원씩. 요 아이들도 오늘은 그냥 요 한 세트 구성이 됐기 때문에 요렇게 드려볼게요. 요것도 다섯 개에 십만 원 가니까 딱 모든 건 한 세트씩이니까 얼른 찜하시는 게 득 보시는 거고, 요런 아이들 하나씩 개성 있게 하나씩 다 꽂아 보세요. 팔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 센티미터, 여기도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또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제일 높은 거 하나만 더 볼게요. <laughs> 달달달 딸려요. 여기도 구 센티미터에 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는 이렇게 연보라색이고요. 모양은 다 요런 거, 요 불량 아니에요. 요런 아이들 이제 모아있던 아이들, 오늘은 제가 구성을 못해서 오늘은 그냥 몽땅, 어, 란다 자리를 품격 있게 아주 싸게 <laughs> 세일 드립니다. 오늘 하루만 드리는 가격, 예, 사 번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오 번입니다. 우리 오 번은 요런 그린색으로, 그린색으로 또 다섯 개 했어요. 요 아이가 제일 작습니다. 요건 아마 이만 육천 원이에요. 그죠? 이렇게 작은 아이는 이만 육천 원이 가뭄에 콩나듯이 하나씩 있다는 거 아시죠? 또 이렇게 재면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팔 점 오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아이를 볼까? 네, 여기는 살짝 프릴로 가려고 했다가 말았던 요런 아이 같, 같죠? 요런 모습 밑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살짝 프릴로 갔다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우리 제일 큰 아이, 큰 아이는 예, 십이에요. 십에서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아이도 아시죠? 이렇게 그린 색상. 예, 오 번이에요. 여긴 그린으로만 모아 모아 봤습니다. 오 번. 네, 다섯 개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여섯 번째예요. 우리 여섯 번째 좀 큰 아이가 나왔습니다. 큰 아이가 나왔고요. 여기 두 개는 요렇게 전이 되어 있어요. 요런 전으로 되어 있고 요렇게 안으로 살짝 들어가 있죠. 요거는 삼만 원. 네, 요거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요런 모습들. 여기 두 개가 요런 모양이고 여기는 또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인데 삼만 원, 요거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씩 또 큰 거 심으시고 여긴 작은 거 심으시고 요 아이도 똑같이 그런 방법 아시죠? 예, 요것도 요렇게 토탈, 요것도 토탈 합치면 십삼만 이천 원이에요. 십삼만 이천 원인데 요것도 십만 원에 가죠. 요 안에 있어요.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 요렇게 재면은 거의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사이즈. 요 아이도 볼게요. 여기도 내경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전체는 십오 센티미터. 키가 얘가 크죠? 여기도 이렇게 커요. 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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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십오 센티미터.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일. 요거 삼만 원이죠. 삼만 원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키들은 거의 같아, 그죠? 여기도 뭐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네 개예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 두 개, 또 요 디자인 두 개 합쳐서 요것도 십삼만 이천 원 그냥 토탈로 딱 십만 원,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아, 여기 이제 작은 아이, 작은 아이에서 큰 아이까지 있습니다. 요런 모습. 어휴, 여기 코사지가 두 개 돌려놔서 못 봤네요. 요 아이입니다. 요렇게 두 개 코사지 돼 있고요. 여기 세 개 있고, 요 아이가 하나가 여기 돼 있어요. 요것도 삼만 원이었어요. 쭉 보시죠. 가격은 무조건 십만 원. 요거 다 가격은 일일이 말씀 안 드릴게요. 왜냐면 아시지요? 예, 십 센티미터 너무 세일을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십이 점 오 그냥 요렇게 묶음으로 나갈게요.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 일 점 오에서 살짝 빠집니다. 이렇게 두 개 보세요. 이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따라가는 아이 십일 센티미터. 네, 여기도 구 점 오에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개는 코사지가 있고요. 이 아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또 세트죠. 요런 한 세트 구성원 칠 번입니다. 칠 번 요것도 몽땅 몽땅 십만 원 드려요. 여덟 번째 팔 번이에요. 우리 팔 번. 네, 여기 세 개는 우리, 우리 그 찻잔 같은 느낌이 들죠. 고급진 찻잔 코사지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는 아이고, 예, 안에 가격 삼만 원 돼 있네요. 요렇게 해서 똑같아. 여기는 아시죠? 이거 삼만 육천 원이라는 거. 요런 거, 요 아이예요. 몽땅 요것도 얼마에 드려요? 십만 원 가죠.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보시고요. 우리 제일 높은 아이 십일, 십 점 오, 네, 십 센티미터 이렇게 약간씩 키 차이가 있습니다. 어, 폭은, 폭은 여기 십 점 오가 넘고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여기도 입구가 이렇게 십 센티미터 살짝 됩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네 개 모았습니다. 여기 뭐 똑같은 아이만 심을 식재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다 골라 골라서 한번 식재해 보세요. 이 아이는 어, 팔 번, 어, 번호가 여기, 여기 팔 번입니다. 이 아이도 네 개에 십만 원 드립니다. 아홉 번째예요. 아홉 번째, 네, 요거 큼지막한 입구가 있어요. 요런 아이도 네 개에 십만 원이면 그저 가져가시는 거 아시죠? 요런 사이즈 참 좋죠. 요게 사이즈 보고, 요거 이제 작은 아이로 들어가죠. 들어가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삼 점 오, 여기 큰 아이들, 네, 거의 십오 센티미터 돼요. 여기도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런 창 심으셔도 좋고, 요런 거는 우리 군생들도 좋고 좋죠. 이렇게 좋은 아이를, 네, 네 개에 십만 원 득템입니다. 오늘 요런 기회 마지막 있는 날, 처음이자 마지막 있는 날 데려가세요. 요런 아이도 구 번 쫙 네 개입니다. 어, 키는 보셨나요? 키도 좀 보여드리죠. 십일에 가깝습니다. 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우리 큰아이 여기도 십 점 오에서 십일이에요. 상당히 큰 상품입니다. 대품, 그죠? 이렇게 작은 아이는 아니라는 거. 여기 큰 아이들 식재할 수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가까우니까. 구 번입니다. 십만 원 드릴게요. 열 번째예요. 열 번째. 오늘은 눈을 크게 딱 뜨고 쳐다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요런 기회가 제가 처음 있는 것 같아요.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어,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세팅을 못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그냥 다 집어왔어요. 싸서 오늘 아주 멋진 가격이 드립니다. 요런 아이죠. 여기 우리 란다자리. 여기, 여긴 또 삼만 육천 원 되어 있어요. 예, 십사 점 오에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색상은 조금 더 진하지요? 예, 여기도 십사 점 오가 되고, 요 아이는 예, 십삼 점 칠팔 정도. 요거는 삼만 원, 두 개도 삼만 원이에요. 십삼 점 오에고, 여기도 십 센티미터 넘고요. 요건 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요런 아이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작은 아이부터 좀 큰 아이까지 식재하실 수 있는 거. 네, 십 번입니다. 네 개. 요것도 십만 원 드려요. 열한 번째 빨간색이에요. <laughs> 빨간색에 요렇게 입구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넓은 아이죠. 요런 빨간색. 여기도 오늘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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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가격. 예, 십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점 오에서 뭐 십이 가까이 돼요. 십이 센티미터는 안 되고, 요거는 요것도 십일 점 오 살짝 넘죠? 음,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크기 두 개예요. 큰 거 두 개, 여기 깜찍이들 두 놈, 음, 깜찍이들 두 개, 거의 십일 센티미터 가까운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요렇게 십, 십 점 오가 넘고요. 여기도 팔 점 오에 살짝 넘습니다. 이렇게 네 개 보이시죠? 빨간색이에요. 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도 십만 원 드립니다. 열두 번째예요. 열두 번째, 여기는 요런 푸른색으로 네 개 다 올라왔습니다. 네 개 다 올라온 요런 아이예요. 또 여기도 그쵸? 요렇게 돼 있고, 여기도 요런 모습. <laughs> 예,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도 요렇게 재면 십삼 점 오 센티미터에 예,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삼 점 오, 십 점 오 나옵니다. 또 여기 이 아이도 십삼 센티미터, 여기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높이는 거의 키가 그죠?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건 십일에 가깝습니다. 요렇게 십이 번입니다. 요렇게 네 개. 요 아이도 가격은 십만 원 드려요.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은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여기 요렇게 또 그죠? 입구는 요런 색으로 바깥은 요렇게 세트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예뻐요. 요런 예쁜 아이들도 요거 두 개는 조금 작고 두 개는 조금 크고, 그러면 또 가격 차이는 있을 거고, 예, 십사 센티미터, 높이도 십 점 오에서 십일이에요. 또 요거는 더 클 것 같으죠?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런 거, 요런 것도 예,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 두 개가 같고 여기 두 개가 같아 있고 얘가 살짝 넓고 요 아이들도 세트 네 개 나갑니다. 네 개에 십만 원. 오늘 같은 날 이런 거 잘 보시고 데려가세요. 아주 득템하는 날입니다. 란다자리 득템하는 날 십삼 번이에요. 십만 원 드립니다. 열네 번째, 열네 번째예요. 예. 여긴 또 요런 색상, 또 요런 색상, 요런데 또 딱 창 같은 거, 그죠? 이쁘죠? 뭐 다 식재하셔도 좋아요. 란다자리는 어떤 아이를 꽂아도 다 예쁘게 표현되죠. 이런 아이예요. 요거는 또 두 개가 예, 삼만 육천 원씩이네요. 삼만 육천 원에 요거 두 개 삼만 원씩입니다. 삼만 원, 삼만 원. 요렇게 계산은 모르고 십만 원 드려요. 여기 십사 센티미터, 또 요 아이 입구도 십사 센티미터예요. 입구는 같습니다. 또 여기 십삼 점 오 살짝 넘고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일이에요. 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제일 작은 게 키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십사 번이에요. 네 개입니다. 네 개에 십만 원 하면 요거는 가격 뭐 이만 오천 원 꼴밖에 안 되죠. 하나에. 요것도 할인이 많이 들어간 아이들 십사 번입니다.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은 예, 요 세 아이는 입구가 요렇게 프릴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프릴이죠. 요것도 예, 요건 좀 작아서 삼만 원. 요 아이 둘은 삼만 육천 원. 요거는 삼만 원. 네, 요렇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 애들도 또 사이즈 보면 십일 센티미터가 넉넉해요. 십일 센티미터 넉넉한 사이즈고 높이는 뭐 십 점 오 가깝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예쁘게 십일 점 오. 또 여기도 요렇게 재면 십이 점 오. 오늘은 작은 거죠? <laughs> 십일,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에 구 센티미터 넘고요. 구 점 오. 예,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 여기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렇게 네 개예요. 푸른 색깔, 요런 블루 색상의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것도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예쁘게 표현되지요? 십오 번이에요. 역시 요 아이들도 십만 원, 십만 원에 드립니다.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은 또 분홍색이 나왔습니다. 이런 분홍색, 요렇게. 그쵸? 다리 세 개에 이런 분홍색 가격 십만 원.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또 여기도 이렇게 재면 십사 센티미터 입구 같아요. 요거 이제 키가 좀 작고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요렇게 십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예요. 우리 분홍색 모아 모아 봤습니다. 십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네, 여기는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요런, 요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분홍색, 연분홍색으로 세트 구성 십육 번입니다. 크기가 다양하죠? 요것도 십육 번 무조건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십칠 번 노란색이 나왔습니다. 요즘 개나리 활짝 폈었죠? 피고 있죠? 예, 요즘에 개나리 활짝 피는 요런 노란색입니다. 요런 란다자리의 노란 색상 이렇게 안에 물마름 좋죠? 또 예쁘게 잘 크지요? 란다자리는 흠잡을 데 없지요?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거기 제일 작고 여기는 십사 넉넉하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엄마 여기 삼만 육천 원 붙어 있습니다. <laughs> 가격이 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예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크기가 다 같으죠? 요것만 조금 작습니다. 십칠 번 노란색 네 개 십만 원 드립니다. 열여덟 번째 주황색 나왔습니다. 일명 제가 한라봉이라고 얘기했었죠? 한라봉 색상이라고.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다섯 개네요. 한 개 제가 더 올렸어요. 한 개가 남으니까 냅두면 뭐해, 그죠? 하나 더 드렸습니다. 그냥 다섯 개에 십만 원 얼른 데려가세요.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가깝죠? 가격 삼만 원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입구가 살짝 벌어졌고 또 여기도 삼만 원 붙어 있고요. 거의 십이 센티미터 입구. 예, 여기도 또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뭐 다 그 정도 사이즈 나오죠? 우리 제일 작은 아이가 얼마냐? 십 점 오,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우리 키들이에요. 구 센티미터고요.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다섯 개 요 아이 무조건 십만 원 드려요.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 요 아이들 정말 가격도 안 보고 데려가는 아이들, 요렇게 멋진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보이시죠? 네, 삼만 육천 원 있습니다. 요런, 요런 고급진 컬러 요 딱 사이즈 한번 더 볼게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또 요 아이는 참 요거 너무 이뻐요. 요거는 정말 뭐를 심어도 아 진짜 이쁩니다. 요런 아이예요. 십사 센티미터, 십사. 해, 요것도 네, 십이 점 칠, 어, 십이 점 칠 센티미터. 여기 또 입구가 좀 넓고 색상은 조금 다르지만 요게 세트로 넣었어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십 점 오가 넘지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세트 네 개예요. 요거는 정말로 안 보고도 데려가는 아이. <laughs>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십만 원이에요.
스무 번째, 스무 번째예요. 요거 이렇게 보시면 또 아이고 여기도 큼지막한 아이들 이제 막 잡아오는 아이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 이쁘죠? 코사지 하나 있고요. 여기는 요렇게 두 개. 요거는 가격이 삼만 육천 원이네요. 요렇게 두 개 있고요. 요 아이도 여기도 삼육인데 모양이 좀 독특하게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제 컬러별로 이렇게 다 모아봤습니다. 요런 세트들 너무 좋죠. 다 삼육이에요. 얘도 삼육이에요. 이렇게 하면 네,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일 이렇게 요 아이도 이렇게 십삼 점 오 나오죠. 여기도 십육 센티미터예요. 여기 좀 더 작은데도 여기도 이렇게 거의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네, 안에가 십사가 넘습니다. 여기도 볼게요. 십사 센티미터, 높이 십 점 오에 여기 넘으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세트로 구성이에요. 크죠? 요런 거는 우리가, 어, 합, 합식이 아니, 합식도 좋지만 군생들 어, 소복하게 심을 수 있어요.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그런데 요거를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거죠. 삼만 육천 원인데 요것만 해도 이만 오천 원, 한 개에 만 천 원이 할인이에요. 이거 남는 거 없는 세트 아시죠? 그냥 모아 모아서 오늘 요렇게 드립니다. 요 세트 이십 번, 네, 십만 원 드려요. 이십일 번입니다. 오늘만 요렇게 드리는 가격. 크지요? 다 크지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다 네 개가 얼마에 가요? 십만 원에 갑니다. 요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모습에 네, 짠! 주먹이 이렇게 들어가고도 남지요. 여기서 작은 아이가 요런 아이. 네, 여기도 컬러는 요런 컬러예요. 한번 작은 아이 재볼게요. 작은 아이 재봐도 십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십오 센티미터에 높이도 거의 십 센티미터, 구 점 칠팔 정도. 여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예, 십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또 자세히 보면 그죠? 굉장히 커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요런 사이즈들 여기에 세트로 나란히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여기도 십 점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쏙 네 개. 네, 삼만 육천 원 네 개예요. 요것도 십만 원 드립니다. 이십이 번이에요. 오늘은 요 아이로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십이 번은 계속 데리고 오다 보니까 너무 너무너무 싸게 드린 것 같아. 그죠? 그럴 때 그냥 눈 꼭 감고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번이에요. 요런 아이예요. 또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이고, 네, 가격 삼만 육천 원 되어 있습니다. 삼만 육천 원. 예, 요런 것도 키가 낮으면서 입구가 넓고요. 여기도 입구가 넓은 요런 아이예요. 두 개씩 이렇게 네 개 꾸며집니다. 구성이.
이 아이는 이렇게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이 아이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유, 굉장히 큰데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입구입니다. 그리고 높이에 십 점 오 센티미터. 아우, 요런 거 정말 하나씩 란다 이쁘잖아, 그죠? 십이 센티미터에는 또 십이에 십 점 오 살짝 부족합니다. 이렇게 네 개예요. 득템하시는 기회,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있는 날 란다를 이렇게 싸게 드리는 거 제가 아팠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아, 네, 이십이 번입니다. 이 아이도, 어, 네 개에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사월 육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제가, 어, 몸이 안 좋은 관계로 막 이렇게 징검다리를 쉬어서 오늘은 제가 하기 쉽게 그냥 모아 모아서 애들 막 데려다 그냥 계산도 없이 싸게 오늘 드리는 날, 이런 날은 고객님이 득템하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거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얼른 데려가세요. 네, 오늘은 란다자리 득템 날이었습니다. <laughs> 네, 특히 또 날씨 이러니까 변덕스러운 날씨에 정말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몸살 오니까 정말 죽을 맛이더라고요. 너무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저는 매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가 감기, 관리 못해서 이렇게 감기 이게 걸려서 껄떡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정말 아프지 마세요. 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